아, 오늘은 정말 정신없는 하루였어요. 바로 이놈 때문이에요.
버섯탐정.
어머니, 소자 물 한 잔 주시겠습니까?
뭐라고?
목이 마릅니다.
너 왜 그래?
제가 뭔가를 잘못했나요?
어, 아니야. 자, 여기.
쟤 왜 저래?
어? 몰라.
아, 숙제 다 끝났다. 아, 왜 이래 많은 거야. 음. 너, 너, 너 누구야? 너 뭐야? 나 버섯돌이지. 내가 버섯돌인데 뭔 소리야? 도플갱어인가요? 어떻게 된 거죠? 혹시 대한제국에서 왔나? 그런데 저뿐만이 아니었어요. 어? 뭐야?
야, 너 누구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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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부르지 마. 내 엄마거든? 야, 너 부르지 마. 내 엄마거든?
뭐야? 뭐야 너희들? 원이가 두 명? 누구세요? 너 누구야?
아, 넌 뭐야? 아, 너 뭐야? 어, 나랑 똑같이 생겼어. 아, 누군지 모르겠지만 일단 문 닫아. 아, 좀 진짜.
내 변기에서 뭐 하는 거야, 이 잘생긴 놈아.
어? 아, 그건 나도 아는데 일단 문 좀 닫아봐. 아, 좀 창피하게. 어? 빨리. <laughs>
아이고. 그러게요. <laughs>
뭐야, 엄마도 두 명이야. 아, 아무튼 모르겠고 빨리 다 나가. 화장실에서 뭐 하는데? 그리고 한 명 가짜 같은데 내 똥 싸고 있는데 다 보고 있어.
김치거든.
이건 뭐죠? 도플갱어가 단체로 왔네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왜 이러세요? 왜 이러다니! 너 누구야? 저 버섯돌이 엄마예요. 내가 버섯돌이 엄마거든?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 네가 따라하고 있어. 니나 따라하고 있잖아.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는데, 뭐 우리 두 명이잖아. 나는 집에 있고 너는 회사 가서 일해.
뭐라? 뭐라고? 아, 내가 회사 가고 네가 집에서 놀고 있다고?
네가 가짜니까 네가 회사 가서 일하고 난 집에서 쉬고 있을게.
아니지, 내가 진짜니까 내가 집에 있고 네가 회사 가서 일하는 거잖아.
어때?
네가 가짜니까 네가 회사 가는 거야. 네가 가짜니까 네가 가야지.
조용히 해봐! 가짜가 누군지 알 것 같아! 따라하지 마!
뭐?
너나 따라하지 마!
둘 다 조용. 어떻게 찾아?
우선 아빠들부터 저기 앉아보세요.
아, 우리? 알았어.
두 분은 제가 묻는 질문에 답하세요.
응, 알았어.
평소에 가장 좋아하는 취미는?
취미? 에휴, 그거야 당연히 독서지. 아, 나 당연히 독서지. 어떻게 나랑 취미가 똑같네. 참, 나 어이가 없어서 따라하지 마라. 따라하지 마. 내가 먼저 했거든.
뭐 그래, 생긴 거 보니까 독서 좋아하게 생겼다.
인정.
나도 인정.
아이고, 참.
둘 다 아빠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다들 표정이 왜 그래?
진짜가 없는 것 같은데요? 아, 문제 같은 문제를 내야지. 아, 뭐야? 아, 됐고. 내가 문제 낼게.
어, 그래, 네가 내봐.
서로 얼굴 평가!
얼굴 평가? 얼굴 평가? 와!
왜? 왜 그래?
눈, 눈 부셔!
하, 진짜 미치겠다. 다음 문제는 내가 낼게. 아빠의 발냄새로 찾아보자. 오, 그거 좋은데 네가 맡아봐. 아니, 네가 맡을 건데. 내가 왜? 엄마.
아, 냄새 좋죠. 냄새. 진짜. 와, 맞아요.
원이야? 내가 할게.
어, 그래?
어, 그래?
이 사람들이 정말. 이 냄새는...
왜?
으, 왜? 아빠 냄새 나지? 아우.
아, 그건 모르겠고 일단 더러워.
거짓말하고 있네. 얼마나 향기로운데.
아무튼 다... 이거 진짜 아빠다!
그러게.
뭔 소리야? 그리고 너 왜 쓰러져? 얘 오버하고 있냐? 하, 나 어이없네.
여기가 진짜 아빠였어. 저는 그렇게 삼십 분 동안 쓰러져 있었어요. 그리고 다음은 원희 차례! 이번에는 원희!
오빠, 내가 진짠지 알지? 오빠, 이 가짜한테 속지 마.
첫 번째 문제! 원희가 가장 좋아하는 티비 프로는?
안녕, 안녕,
둘 다 정답! 다음 문제는?
어? 잠깐만. 오라버님, 배 나왔잖아, 이런 설사에.
이거 왜 이러지?
오라버니라고? 그리고 행동이 너무 따뜻하잖아.
원희가 평소에도 잘 챙겨주는 동생이긴 하지만 오라버니라는 말은 처음 들어보네요. 원희는 너무 쉽게 찾았네요. 그럼 다음은 엄마!
<laughs> 부끄러운데. 어우, 추워. 어우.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응? 그러게, 저거는 확실히 엄마가 아닌 것 같은데.
그지? 내가 봐도 아니라니까.
그런데 저쪽이 진짜 엄마였으면 좋겠다. 안 그래?
뭐라고?
아우, 저기는 안 때릴 것 같은데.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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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맞네.
뭐라고?
백 퍼센트네, 백 퍼센트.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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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야! 아, 아, 아.
뭐죠? 너무 쉬운데요? 아무튼 다음은 저였어요.
자, 첫 번째 문제.
내가 다 맞춰주겠어. 지금이라도 실토해라잉. 아, 뭔 소리야. 내가 버섯돌인데. 네네네. 아버님 문제 내주세요. 아버님?
어? 아버님? 어, 그래. 아무튼. 그러면 첫 번째 문제. 팔 세대 전설의 포켓몬 이름.
아, 너무 쉽다. 무한다이노. 넌 아냐? 그것도 모를 것 같아? 자시안.
오, 둘 다 맞췄어. 그러면 두 번째 문제는 버섯도리는 왜 버섯도리일까요?
넌 아냐? 내가 버섯돌인데 그걸 모르겠냐? 뭔데? 너 몰라서 물어보는 거 아니야? 아빠!
어?
이번에는 동시에 말하게 하자. 오, 그래, 그거 좋네.
오, 그래. 그러면 하나, 둘, 셋!
버섯을 좋아해서.
버섯을 좋아해서.
그걸 알다니. 와, 짝퉁이 버섯돌이 공부하고 왔구만. 짝퉁? 짝퉁은 네가 짝퉁이고.
조용! 그러면 마지막 문제.
흠, 이번엔 못 맞출걸? 너 얘기 아니야?
엄마의 이름은? 잠깐, 이번에도 동시에 얘기하는 거다. 하나, 둘, 셋!
동수! 응?
어? 동수?
동수라니! 얘 가짜 맞아! 동수가 아니라고? 동수 맞잖아!
예전엔 동수였지.
응, 엄마 이름 바꿨잖아, 십 년 전에.
어.
아, 십 년 전에 바꿨구나. 너 엄마 옛날 이름 어떻게 알았어? 나도 며칠 전에 안 건데? 가짜는 찾았는데 이 아이 뭔가 이상해요. 그래, 맞아. 난 가짜야. 그리고 사실 나와 동생은 동자삼이야. 동자삼이라고? 그게 뭐야?
동자삼은 근본이 악하지도 않고 고귀한 희생정신을 가진 식물계수인데?
어, 나를 아는구나.
아, 그리고 지능이 낮고 정년기처럼 자폐적이고 단순하다고 하던데.
뭐? 나 똑똑하거든? 그리고 자폐 아니야!
어, 그래, 미안, 미안, 미안.
아무튼 우리 원래는 산삼이었어. 근데 오랜 세월이 지나다 보니 우리는 인간 아이의 모습이 되었지. 그런데 어느 날 산속으로 헤매던 아주머니가 감쪽 같은 나의 모습에 인간의 아이인 줄 알고 나를 데려다 키우셨어. 몇 년이 지나 나의 할머니가 불치병에 걸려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나의 몸을 삶아서 드시게 하였어.
할머니가 건강해지셨다는데.
그렇게 나는 세상을 떠났어.
아, 요즘 전염병이 돈다고 하더니
그러고 얼마 되지 않아 우리 마을에 전염병이 돌았어. 그래서 동생은 스스로 팔팔 끓는 가마솥에 뛰어들어 우리 막내 동생과 우리 마을을 살렸어.
우리 동수도
그렇게 우리는 이승을 떠났고 저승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었는데 이 세상에 또 무서운 전염병이 돈다고 해서 옥황상제님께 부탁을 드리고 다시 내려온 거야.
전염병이란 말도 안 돼. 어, 불쌍한 동수. 아, 약도 없다더니. 아, 왠지 슬퍼. 눈물이 왜 안 나오는 거야. 근데 슬퍼.
불쌍해.
그럼 이제 우리를 삶아 먹어. 어? 널 어떻게 먹어?
어? 그러면 버섯 전골?
아빠!
우리는 전염병 안 걸려서 안 먹어도 돼.
어, 그래? 그럼 우린 다른 집에 가볼게. 다른 집에? 어, 우리는 도움이 필요한 집에 가보려고. 동미야, 가자.
어, 오라버님 가자.
어? 동미?
어? 기억나? 기억 못하는 것 같아서 섭섭했는데. 그럼 잘 있어.
안녕.
어, 그래, 안녕.
어? 사라졌다.
아, 동진 오빠.
어? 동진 오빠?
어, 아니야.
착한 애들 같은데.
그럼 가짜 엄마 아빠는 뭐지?
어? 사라졌는데? 어디 갔지?
뭐지? 어디로 사라졌지?
아무튼 버섯탐정 열다섯 번째 사건 해결! 뭐죠? 가짜 엄마 아빠는 어디로 사라진 거죠? 그리고 동자삼은 어떻게 저희 엄마 이름을 알고 있을까요?
버섯탐정.
어머니, 막내가 울어요.
아이고, 아이고, 우리 동수, 어이구, 어이구, 이리 와봐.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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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어머니, 동수가 뭐예요? 남자애 같아요.
그러니까 동수가 뭐예요, 오라버님.
아, 이 약도 안 듣고 저 약도 안 듣고 이제 포기해야 되나? 어떡하냐? 아, 아, 아휴. 임자, 할머니가 건강해지셨다는데 그 약 어디서 구한 것이오?
어, 그거 저기
그리고 동진이는 어디 갔소? 보이지가 않아 오늘.
어디 갔지, 이놈이.
어, 임자가 말한 약이 이건가? 아! 아, 요즘 전염병이 돈다고 하더니 우리 동수도
하, 우리 동수 어떡해. 불쌍해. 어.
전염병이란 말도 안 돼. 어, 불쌍한 동수.
아, 약도 없다던데.
오늘은 정말 슬픈 이야기네요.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버섯탐정.